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탄핵 반대를 주장하는 보수단체가 이번 주말 광주에서 대규모 집회를 예고하자 광주 시민사회계가 강력한 맞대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5.18 조사위처럼 사건의 진상규명과 재발방지를 위해 꾸려진 특별조사위원회가 정부에 권고안을 제시하고 있지만 흐지부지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1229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유족들이 본격적인 특별법 제정 준비에 나섰습니다. 호남권 최대 직업체험시설인 순천만 잡월드의 휴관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반대를 주장하는 극우단체가 이번 주말 광주에서 대규모 집회를 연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광주 시민사회계가 강력한 맞대응을 예고했습니다. 강기정 광주시장도 극우단체의 5.18 민주광장 집회는 절대 안 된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김영창 기자입니다.
광주 180여 개 시민단체로 구성된 광주 비상행동이 이번 주말 강력한 대통령 탄핵 찬성 집회를 예고했습니다. 전국을 돌며 탄핵 반대 집회를 벌이고 있는 극우단체 세이브 코리아가 이번 주 토요일 광주 금남로에서 대규모 집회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극우 집회에는 1,000명가량이 참석할 걸로 예상됩니다.
내란을 종식하자!
광주 비상행동은 극우 집회보다 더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 탄핵 반대 목소리를 찬성 목소리로 뒤덮겠다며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내란 선동과 가짜 뉴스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헌법 질서가 위협받고 있다는 겁니다. 비상행동은 또 민주당과 진보당, 정의당 등 정치권에도 적극적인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극우의 목소리를 덮을 수 있는 방법은 시민들이 그들이 1,000명이 오면 우리는 2,000명, 3,000명으로, 그들이 10,000명이 온다면 우리는 2만 명, 5만 명으로 우리의 그 목소리를.
강기정 시장도 극우 집회에 일침을 가했습니다. 극우단체의 5.18 민주광장 집회를 불허한 강기정 광주시장은 극우는 타협의 대상이 아니다며 12.12 전두환 쿠데타 세력에 맞서 싸웠던 5.18 민주광장에서 내란의 선동 세력이 들어설 자리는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광주는 헌법을 수호하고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켜낸 도시입니다. 그래서 광주에서 반헌법, 반민주 극우 세력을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강 시장은 그러면서 극우의 광주 집회는 12.3 계엄 선포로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5월 유족에게 2, 3차 가해를 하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탄핵 찬반 집회로 인한 충돌 우려 속에 광주경찰청은 전 기동대를 배치하는 등 물리적 충돌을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영창입니다.
정월 대보름인 오늘 심한 추위는 한 발짝 물러간 가운데 우리 지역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 보시면 광주와 전남 대부분 지역에 비구름대가 머물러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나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강한 빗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10에서 40mm가량의 비가 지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곳에 따라서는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전남 동부 지역을 중심으로 1에서 5cm가량의 눈 예보 함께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강풍 예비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내일까지 순간풍속 시속 55km에 달하는 강한 바람이 이어지겠습니다. 기온은 어제보다 높게 오르겠습니다. 광주의 오늘 아침 기온 2도 안팎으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6도가량 높은 기온에서 시작했고요. 한낮 기온도 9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낮 동안에도 어제만큼이나 포근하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5.18 진상규명 조사위원회 4년간의 결과물이 공중분해될 위기에 놓였다는 소식 연속 보도해드리고 있습니다. 5.18 조사위처럼 사건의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를 위해 꾸려진 특별조사위원회가 정부에게 일종의 숙제를 제시하는 권고안이 흐지부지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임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대 4년 한시적으로 활동하도록 규정됐던 5.18 진상규명 조사위원회. 이처럼 특별법에 따라 꾸려진 조사기구들의 최종 목적은 진상규명만이 아닙니다. 진실이 확인됐다면 그에 맞는 명예회복과 보상도 이어져야 합니다. 따라서 각각의 조사위들은 그간의 조사 내용을 바탕으로 정부에 권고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과거사는 정부가 이어받아야 하는 평생 숙제임을 제시하는 셈입니다. 4.16 세월호 참사 등을 조사했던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와 삼청교육대 사건 등을 조사했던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도 필요한 조치들을 각 부처에 권고하는 것으로 활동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낮다라고 결론 내린 게 그런.
먼저 세월호 참사와 피해자 사찰 등 그 이후 행위로 인한 국민 희생과 피해, 권리 침해에 대한 국가의 책임 인정과 공식적 사과를 권고하기로 하였습니다.
정부는 제대로 이행하고 있었을까? 사회적 참사위원회가 세월호 참사에 대해 정부에 제시한 권고는 모두 12건. 이 중 절반은 아예 이행하지 않았고 남은 일부는 미진하게 대처했습니다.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는 수많은 인권 유린 피해자들에 대해 국가가 사과할 것을 권고했지만 마찬가지로 완벽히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정권이 바뀌고 과거사 후속 업무에 대한 의지가 없어지면 결국 수년 동안의 조사가 물거품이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같은 정부에서 그것에 대한 중요성을 가지고서 계속해서 연속으로 계속 추진해가는 것이 아니라면 그냥 문 닫고 끝낸다는 생각이 강한 거죠. 그러니까 서류로 갔다 오고 검토 중 또는 뭐 향후에 뭐 적절한 시기에 추진 여부를 검토하겠음. 이런 문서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5.18 진상규명조사위원회의 활동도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기존의 정책으로 충분하다는 식의 원론적인 답변으로 정부가 권고안을 사실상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이 권고안을 이행했는지 관리해야 할 책임은 행정안전부에 있습니다. 4년 동안의 5.18 진상규명 작업이 흐지부지 되지 않으려면 권고안에 대한 정부 차원의 철저한 이행 여부 감독, 그리고 이 권고안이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잘 적용되고 있는지에 대한 지역사회의 꾸준한 관심도 함께 필요합니다. MBC 뉴스 임지은입니다.
비명계 야권 대선 주자로 꼽히는 더불어민주당 김두관 전 의원이 어제 광주를 찾아 권력을 분산하는 4년 중임제 개헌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전 의원은 87년 체제의 권력 구조에서 5년 단임제가 폐해를 양산하고 쿠데타를 일으키는 상황까지 왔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또 이를 위해 원포인트 개헌으로 권력 구조를 바꾸고 1년 정도 잘 준비해서 내년 지방선거에서 국민투표로 7공화국 헌법체계를 만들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1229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유족들이 본격적인 특별법 제정 준비에 나섰습니다. 유족들은 이번 참사가 항공사고 수습의 하나의 선례로 남았으면 좋겠다면서 무안공항이 안전하게 거듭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규희 기자입니다.
광주의 한 건물에 1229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유가족 협의회라고 적힌 간판이 내걸렸습니다. 유족들이 앞으로 잊히지 않고 원인 규명이나 재발방지 대책 마련 등 지속적인 활동을 이어나가기 위해 사무실을 연 겁니다.
우리가 이 유족들을 살피기 위해서는 개개인 스스로는 하는 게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법인을 설립하려는 거고 정부와 도움을 좀 받으려는 거고.
유족들은 법인 설립을 위한 첫 단계로 사무실을 마련하고 본격적인 진상조사와 배보상 등을 위한 특별법 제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족들은 사고 원인 조사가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뤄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또 이번 참사가 고도화된 한국 사회에서 처음 발생한 대규모 항공 참사라 당황스럽고 낯설다면서도 수습과 진상규명, 대책 마련 등 일련의 과정이 사실을 근거로 신뢰성 있게 이뤄져 재난을 대처하는 하나의 선례로 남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내비쳤습니다.
이 사고를 수습하는 과정에 표준이 됐으면 좋겠다 이거죠. 여기에 표준이라는 것은 국가, 기관, 유족, 이 모든 부분이 다 신뢰성을 가지고
또 무안공항이 앞으로 안전하게 거듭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단체장님들이나 지자체장님이나 의원님들이나 서로 맞대서 좋은 방법으로 해법을 제시했으면 좋겠다. 단 안전한 공항으로 거듭나고 난 후에 라는 전제가 붙어야 되겠죠.
유족들은 앞으로 이곳에 모이거나 화상회의를 하는 등 방법으로 향후 계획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또 오는 토요일에는 무안공항에서 49제 합동위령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규희입니다.
광주고법 형사 2부 이의영 고법판사는 여동생을 넘어뜨려 숨지게 한 혐의로 기소된 40대 남성에 대한 항소심에서 1심과 같은 징역 2년을 선고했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해 4월 전남의 한 장례식장에서 부친상을 치르다가 말다툼한 여동생을 넘어뜨렸고 이후 여동생은 병원 치료 중에 숨졌습니다. 어제 오후 1시 50분쯤 광주 북구 문흥동의 한 골동품 가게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건물과 가게 내 물건을 태운 뒤 3시간 만에 꺼졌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목격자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 등을 조사 중입니다. 호남권 최대 직업체험시설인 순천만 잡월드의 휴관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오는 5월쯤 잡월드를 재개관하겠다는 계획이지만 일정이 지연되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문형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호남권 최대 직업체험시설인 순천만 잡월드입니다. 지역 학생들이 다양한 직업을 체험할 수 있도록 국비 232억 원을 포함해 총 487억 원을 들여 지난 2021년 10월 건립했습니다. 하지만 콘텐츠 보강과 시설 개선 등을 이유로 개관 2년여 만에 휴장에 들어갔고 1년이 넘은 지금까지 공사는 시작되지도 않았습니다. 순천시는 조직 개편과 콘텐츠 및 운영 방식에 대한 검토 등으로 시간이 걸렸다고 설명했습니다.
순천만잡월드 경쟁력 확보를 위해 신규 콘텐츠 도입이라든지 시설 개선 부분이 필요해서 우수 시설 벤치마킹도 하고.
순천시는 지난달 말에야 전시 연출과 시설 설치에 대한 입찰 공고에 들어갔습니다. 이달 말 업체를 선정해 사업비 9억 8천만 원을 들여 두 달 동안 공사를 진행한 뒤 5월쯤 재개관하겠다는 게 순천시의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1층 어린이 체험관만 문을 열 뿐 2층 청소년 체험관의 운영 시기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광주와 전북, 경남 지역 학생들까지 이용하는 잡월드의 재개관이 늦어지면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장기간 방치됨으로 인해서 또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아이들에게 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순천시 예산뿐만 아니고 국비가 수반된 사항이기 때문에.
한편 외부 업체에 위탁 운영하던 잡월드는 재개관 이후에는 순천시가 공무직 등을 배치해 직접 운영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공무원에게 성희롱 발언을 한 기초의원과 해당 의원의 사진을 언론에 제공해 명예훼손 의혹을 받는 기초의원에 대한 징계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광주 서구의회는 더불어민주당 오광록 의원과 진보당 김태진 의원을 품위유지 의무 위반을 근거로 각각 윤리특별위원회에 회부했습니다. 서구의회 관계자는 오는 20일까지 열리는 이번 임시회 기간에 윤리자문위원회 등을 거쳐 징계수위 등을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상공회의소가 성명을 내고 무안공항이 정상화될 때까지 한시적으로 광주공항의 국제선을 운영하자고 촉구했습니다. 광주 상인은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무안공항의 운영이 중단되면서 560개 여행업체에서 300억 원의 매출 손실이 발생하는 등 지역 여행업계의 붕괴가 우려되는 상황이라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또 광주 방문의 해인 올해는 세계 양궁선수권 대회 등 국제 행사들도 예정된 만큼 임시 국제선 운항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주말 동대구역에서 열린 기독교 단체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박성만 도의회 의장이 나란히 참석했습니다. 특히 이 지사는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 등을 대표해서 단상에 올라 마이크를 잡았는데요. 이에 대해 민주당은 이 지사가 공무원의 정치 중립 의무를 위반했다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안동문화방송 엄지원 기자입니다.
지난 주말 동대구역 광장에서 열린 보수 기독교 단체의 탄핵 반대 집회. 국민의힘 소속 지역구 국회의원들과 함께 박성만 경북도의회 의장이 호명돼 대통령을 위해 투쟁할 분들로 소개되고 이어서 이철우 도지사가 대표 발언을 합니다.
이 지사는 시위 참가와 집회에서의 의견 발표를 금지하는 지방공무원법을 의식한 듯 스스로 연설을 못한다고 전제한 뒤 대신 애국가를 부르자며 제안합니다.
제가 시원하게 연설하고 싶지만 도지사는 연설을 못하게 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덕분에 하나님이 이 나라를 보고 와서 대한민국 만세 맞지요? 다 같이 애국가 한 부르고
목청껏 애국가 제창을 마친 이 지사는 집회 취지에 공감하는 뉘앙스의 정치적 입장도 짤막하게 밝힙니다.
하나님이 도와주면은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철우 지사는 다음 날 보수 유튜브 채널에도 출연해 집회 참석 배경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도지사는 원래 정치 중립 또 공무원이기 때문에 가긴 가야 되겠는데 어떻게 할까.
네. 네.
그래서 선거법도 안 걸리고 하는 방법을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네.
<laughs>
이 지사는 사회 곳곳에 종북 세력이 있다면서 탄핵 심판 중인 헌법재판관들을 겨냥하는 듯한 발언도 이어갔습니다.
종북 주사파, 그렇게 북한에서 끊임없이 사상전을 펼친 겁니다. 학자든 판검사든 누구도 자기도 모르게 사상이 그렇게 바뀌어가 있는 겁니다.
네.
우리법 연구에 의해서 아니 똑같은 판결이 누구한테 가면 무죄가 되고 저 사람한테 유죄가 되고 이걸 보고 국민들이 어떻게 믿겠느냐.
아, 예. 네. 음. 그러니까요.
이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및 경북도당은 이철우 지사의 집회 참석과 언행들이 공무원의 정치 중립 의무 위반은 물론 종교 중립 의무와 집단행위 금지 규정까지 위반한 거라고 조목조목 짚었습니다. 특히 특정 연구단체 출신 판사를 겨냥한 발언은 헌법재판소의 탄핵 인용 결정 시 극우 세력에게 불복 명분을 제공하는 상당히 위험한 발언이라고 지적하고 내란 옹호 세력을 등에 업고 대선 출마를 저울질하냐며 연이틀 강도 높은 비판을 내놨습니다. MBC 뉴스 엄지연입니다.
도내 육용오리와 육계농장에서 확산을 거듭한 조류 인플루엔자가 토종닭 농장으로까지 번졌습니다. 토종닭 유통을 전면 차단하기 위해 당분간 전통시장 판매도 막혔는데 전북 지역은 서해안을 중심으로 확산세가 두드러지면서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주문화방송 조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토종 닭을 취급하는 판매소에 지자체 단속 반원들이 불시에 방문해 점검에 나섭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을 막기 위한 판매 금지 조치에 협조해달라는 설명입니다.
지금 토종닭 나온 거는 좀 흔치 않은 일이니까 소독이랑 평상시보다 좀 더 주의해 주세요.
업소 관계자는 안 그래도 토종닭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며 하소연을 할 뿐입니다.
금요일 날부터 이동 제한이 걸려갖고요. 현재는 12일까지 이동 제한이 걸려 있어요. 닭차가 못 다니니까 못 하지.
지금 완전히 이제 수급이 끊긴 상태네요.
그렇죠.
도내 14개 시군에 이처럼 토종닭 판매 금지 명령이 내려진 업소는 40여 개소로 추산됩니다. 지난 주말 군산 지역 토종닭 농장에서 발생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의 여파입니다. 사육 중이던 닭 17,000마리는 모두 살처분했지만 토종닭 유통 경로가 워낙 광범위하다 보니 전면적인 판매 금지가 불가피했습니다.
저희가 하는 닭집으로 출하를 하기 때문에 왕래하는 거래상인이나 일반 시민들이나 이렇게 해서 이제 전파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지난 겨울에는 12월을 넘기면서 잠잠했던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세가 올 겨울에는 장기화 조짐을 보이면서 당국의 고심도 깊어가고 있습니다. 전북은 전국 고병원성 확진 농장 가운데 30%가량을 차지하면서 이 같은 추세가 굳어질까 우려하는 겁니다. 이번 겨울 들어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한 지역을 표시한 지도입니다. 전북자치도는 유독 이 서해안 지역에 집중된 철새 활동을 원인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해안과 육지를 오가며 바이러스를 전파하는 매개체로 지목되는데 실제 지난주 부안 지역 새만금 일대에선 거대한 띠를 이룬 철새들의 군무 활동이 목격되기도 했습니다. 전북도는 다만 원인 규명엔 다소 한계가 있다며 농장 관계자들에게 바이러스 접촉 가능성이 있는 철새 도래지 출입을 삼가고 일상적인 방역 수칙을 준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조수영입니다.
재생에너지가 늘면서 전력 공급이 많을 때 강제로 발전을 중단하는 출력 제한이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력당국이 새로운 제도를 도입하면서 출력 제한이 절반 이하로 감소했는데요. 그런데 정작 재생에너지 사업자들은 손실이 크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제주문화방송 송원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풍력과 태양광 발전 같은 재생에너지가 늘면서 심각한 문제로 떠오른 출력 제한. 전력 수요보다 공급이 많을 때 강제로 전기 생산을 중단하다 보니 발전 사업자들이 손실을 떠안아야 했습니다. 제주도 내 출력 제한은 2015년 이후 해마다 증가해 재작년에는 181차례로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에는 83차례에 그쳐 재작년에 절반 아래로 뚝 떨어졌습니다. 전력거래소는 지난해 6월부터 제주에서 시범 실시하고 있는 새로운 제도 때문이라고 분석합니다. 재생에너지도 화력발전소처럼 전력 도매시장에서 가격 입찰에 참여하도록 하면서 나타난 변화라는 것입니다.
결정된 시장 가격보다 높게 희망 발전 가격을 써낸 신재생 발전기들은 발전하지 않고 시장 가격보다 낮게 써낸 이제 신재생 발전기들까지만 발전하게 되는 것이죠. 출력 제어량이 상당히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자들의 입장은 다릅니다. 전력 도매 시장의 입찰 가격이 연료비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바람과 햇빛을 이용하는 풍력과 태양광 발전은 연료비가 0원을 넘을 수 없습니다. 결국 재생에너지 사업자가 입찰에 참여하면서 전기 도매 가격이 0원을 기록하거나 심지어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 사업자들은 강제적인 출력 제한은 줄어든 것처럼 보이지만 전기 도매 가격이 떨어져 손실이 크다고 말합니다.
일단 도매 가격이 하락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투자비 회수가 상당히 어렵게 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지금 우리 사업자들은 이 재생에너지 입찰 제도를 상당히 반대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대책은 전혀 없는 상태죠.
재생에너지의 확산을 위해서는 사업자의 안정적인 수익도 보장하고 동시에 출력 제한도 해결할 수 있는 제도 보완이 시급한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MBC 뉴스 송원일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전쟁에 대응하기 위해 광주시가 수출산업 지원단을 가동합니다. 지원단에는 광주시와 수출지원기관 등이 참여하며 수출 기반과 경쟁력 강화 등 두 개 팀으로 구성됩니다. 이들은 가전과 모빌리티 등 산업별로 기업의 의견을 청취해 지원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광주 지역 교사 가운데 우울증 등 정신 관련 질환으로 휴직한 교사가 최근 3년 동안 29명에 달합니다. 광주시 교육청에 따르면 지난해 광주 지역에서 질병으로 휴직한 초중 고등학교 교사 58명 가운데 정신 관련 질환 휴직자는 13명으로 지난 2023년 10명보다 3명 늘었습니다. 올해도 2월까지 휴직한 교사 33명 가운데 정신질환 관련 휴직자는 6명으로 매년 질병 휴직자의 20% 안팎이 우울증 등으로 휴직을 신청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정월 대보름을 앞두고 전통 세시 행사가 전남 곳곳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담양군은 대전면 일대에서 주민의 풍요와 안녕을 기원하는 당산제와 병풍마을 달집 태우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보성과 화순, 곡성 등에서도 민속놀이 한마당과 음식 나눔 등 다양한 대보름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월 대보름인 오늘 심한 추위는 한 발짝 물러간 가운데 우리 지역 비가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 보시면 광주와 전남 대부분 지역에서 비구름대가 머물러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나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강한 빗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에 10에서 40mm가량의 비 예보가 나와 있는 가운데 기온이 크게 낮아지는 아침 저녁으로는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전남 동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1에서 5cm가량의 눈 예보도 함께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강풍 예비특보가 발표됐고요. 내일까지 시속 55km에 달하는 거센 바람이 이어지겠습니다. 기온은 어제보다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 광주의 오늘 출근길 기온 2도 안팎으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6도가량 높은 기온에서 시작했습니다. 한낮 기온 9도 안팎으로 낮 기온 어제만큼이나 높게 오르겠고요. 낮 동안 특히 포근하게 느껴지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종일 영상권에 머물겠습니다. 무안의 낮 기온 8도 예상되고요. 강진의 낮 기온 10도 안팎 보이겠습니다. 순천도 1도에서 출발해 한낮 기온 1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높게 일겠습니다. 전해상에서 최고 3.5m로 예상됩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맑은 날씨를 회복하겠는데요. 기온은 오늘보다 내림세를 보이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